여러분, 지금 광명역 주변이 얼마나 빠르게 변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이 순간에도 엄청난 개발이 동시에 진행되며 광명 안양 일대의 지도가 통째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광명역에서 불과 754m, 도보로 딱 11분 거리에 위치한 감정가 18억 원짜리 다가구 주택이 현재 단 9억 원, 정확히 절반 가격으로 떨어져 나왔다는 사실을 듣는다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18억짜리가 9억입니다. 이건 단순히 싸게 나온 정도가 아니라 왜 이렇게까지 싸질 수 있지? 라는 질문을 반드시 던져야 하는 물건입니다. 게다가 더 놀라운 건 현재 이 건물에 잡혀있는 임차인 보증금만 11억 원이 넘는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딱 하나입니다. 이 11억 원이 정말 인수되는 금액인가? 아니면 전부 소멸되는 금액인가? 이걸 정확하게 아는 순간 여러분은 이 물건의 진짜 가치를 이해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앞으로 안양에서 펼쳐질 굵직한 개발 프로젝트들, 복합환승센터, 역세권 확장, 도시재생, 산업벨트 구축, 이 모든 변화가 안양의 부동산을 완전히 다른 레벨로 끌어올릴 조짐이 이미 충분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는 건 여러분 인생에 아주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숨을 크게 한번 들이쉬시고 지금부터 이 놀라운 경매 물건의 권리 구조를 가장 쉽게, 가장 정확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럼 기본 정보부터 차근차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물건의 기본 정보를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분석할 사건은 2024타경 574 수원지방법원 안양지원에서 진행되는 다가구주택 경매입니다. 주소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 930-2번지, 대지 면적은 270.102, 약 81.7평, 건물 연면적 역시 270.02 약 81.6평으로 대지 면적과 건물 면적이 거의 동일한 정사각형에 가까운 신축형 다가구 구조입니다. 이 물건의 감정가는 18억 1,730만원, 하지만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11차 최저입찰가는 9억 3,045만 8천원, 정확히 감정가의 51% 수준입니다. 안양광명 생활권에서 대지 80평이 넘는 다가구가 감정가 절반까지 떨어져 나오는 경우는 흔하지 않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시면 매각 형태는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 소유자는 윤, 그리고 신청 채권자는 안양혁신새마을금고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새마을금고의 근저당권이 바로 이 물건의 말소 기준 권리이며 2015년 설정된 매우 깔끔한 기준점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기준의 10%인 9,304만 5,800원, 입찰은 2026년 1월 20일 오전 10시 안양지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확인하신 내용만 보더라도 대지 크기, 위치, 감정 대비 최저가, 그리고 말소 기준 권리의 명확성까지 여러분이 반드시 관심 가져야 할 요소들이 충분합니다. 이제 다음에는 이 물건의 입지 환경과 외부 구조, 그리고 왜 이곳이 가격 대비 가치가 높은 지역인지 하나씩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물건의 입지와 주변 환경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다가구 주택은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 그 중에서도 안양광명 생활권이 동시에 가능한 특수 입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물건에서 광명역 KTX까지의 접근성을 보시면 도보 기준 약 11분, 거리로는 754m 정도입니다. 여러분, 광명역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이미 가치가 설명됩니다. KTX SRT 광역버스 광역철도 등 수도권 남서부 교통의 핵심 거점으로 승객 흐름과 배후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역세권입니다. 두 번째로 이 주변은 주거근린시설이 혼합된 조용한 생활권입니다. 대규모 상권처럼 혼잡하지 않으면서도 편의시설, 병원, 마트, 초중학교, 공원 등이 모두 가까워 실제 거주 수요가 꾸준히 유지되는 지역입니다. 특히 박달동은 안양 중심지 대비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어 향후 개발 영향이 반영되면 가치 상승 여지가 충분한 곳입니다. 세 번째, 이 지역은 도로 접근성이 안정적입니다. 북서쪽과 북동쪽으로 약 12m 폭의 포장도로가 연결되어 있으며 주차와 차량 이동이 수월해 다가구 주택으로서의 활용도가 매우 높은 구조입니다. 네 번째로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안양광명권 개발 압력의 중심선에 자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광명역세권 개발, 월곶판교선 개통 추진, 안양만안구 도시활성화 사업 등 이미 여러가지 지역 개발 이슈가 동시에 맞물려 있습니다. 향후 교통망 강화와 생활편의 인프라 확충이 이어지면 이 일대의 부동산 가치는 자연스럽게 재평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은 도시지역 제1종 전용주거지역 제1종 일반주거지역이 혼재된 안정적 주거벨트입니다. 전반적인 환경이 조용하고 생활 인프라는 충분하며 주거 안정성과 임차 수요가 모두 확보되는 지역입니다. 이처럼 오늘 분석하는 박달동 다가구는 광명역 도보권이라는 핵심 요소와 안양광명 생활권을 모두 누리는 입지를 갖추고 있어 입지 측면에서는 매우 경쟁력 있는 물건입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 건물의 실제 구조와 내부 현황, 그리고 어떤 용도로 활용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물건의 건물 구조와 실제 사용 현황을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한 3층짜리 다가구 주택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 건물 안에 매우 중요한 구조적 특징과 불법 분할 요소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경매 투자에서 절대 가볍게 볼 수 없는 핵심 정보입니다. 먼저 건물의 기본 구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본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조알시 구조로 지어진 3층 다가구 주택이며 각 층은 모두 약 90, 227.23평 규모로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허가받은 구조는 1층 1가구, 2층 1가구, 3층 1가구, 총 3가구 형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감정서에 기록된 실제 사용 현황을 확인해보면 이 건물은 건축허가와 전혀 다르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재 1층, 2층, 3층 모두가 각 층이 2세대로 불법 분할되어 전체 6가구 형태로 임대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즉, 법적으로는 3가구지만 실제로는 6가구가 들어와 있는 구조입니다. 각 층의 공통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건물 중앙에 계단실이 위치하고 있고 계단실을 기준으로 양쪽이 세대 공간으로 나누어지는 형태입니다. 각 세대는 침실, 주방 겸 거실, 욕실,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으며 방의 개수나 크기는 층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이 건물에는 감정평가서에서 매우 중요한 내용이 하나 확인됩니다. 바로 제시외 건축물로 철근 콘크리트조 401호 402호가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이 공간은 원래 승인된 면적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대처럼 사용되는 구조가 만들어져 있어 사실상 4층 다락 공간을 두 개의 세대로 나눠서 사용한 흔적이 있다는 뜻입니다. 즉, 실제로 임차인이 거주하는 세대수는 1층 2호, 2층 2호, 3층 2호, 다락층 제시외 2호, 총 8세대 사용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보셔야 합니다. 이렇듯 불법 대수선과 제시외 공간 활용은 임차인의 대항력, 배당 순위, 인수 보증금 발생 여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구조 분석은 권리 분석만큼이나 중요한 단계입니다. 또한 본 건물은 외벽이 회색 석재와 진회색 징크로 마감되어 있으며 창 형태는 이중창호로 적용되어 전체적인 외관은 비교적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부는 세대별로 수리가 다른 시점에 이뤄져 일부 세대는 노후화가 진행될 가능성도 있어 실제 현장 방문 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정리해드리면 이 건물은 허가 3세대 실제 사용 68세대로 운영되는 구조적 특징을 갖고 있으며 이는 곧 임대 수익은 높지만 권리관계는 복잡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다음 단계에서 진행할 권리 분석과 임차인 분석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경매 물건의 가장 핵심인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시죠? 이 부분은 정말로 집중하셔야 합니다. 권리 분석은 여기서 단일만 삐끗해도 수천만 원의 손해가 나는 분야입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등기부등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등기부등본에는 이런저런 복잡하고 머리 아픈 권리들이 많이 붙어 있지만 사실 여러분이 찾으셔야 할 건 딱 한 가지, 바로 이것입니다. 2015년 6월 5일 안양협심새마을금고 근저당권 4억 6,800만 원. 이것이 바로 이 물건의 말소기준권리, 즉 소멸기준입니다. 경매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점이 바로 이 말소기준권리입니다.
이 기준보다 먼저 잡혀있는 권리는 대항력 우선변제권을 행사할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권리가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안심하셔도 되는 이유는 이 2015년 기준 이전에는 아무 권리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준 권리보다 앞선 위험한 권리가 전혀 없다는 뜻이지요. 반대로 2015년 이후에 잡힌 권리들, 우리은행, 중소기업은행, 각종 가압류, 그리고 임차권 설정들까지 이런 것들은 모두 말소기준 권리보다 늦게 들어온 것들입니다. 따라서 경매로 전부 소멸됩니다. 즉, 낙찰자가 인수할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중요한 생활 팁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임차권 설정됐으니 안전하다라고 오해하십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임차권 설정도 선순위일 때만 힘을 가집니다. 말소기준권리 이후에 잡힌 임차권은 그냥 배당 후순위일 뿐이며 말소기준권리에게 돈 다 주고 남는 돈이 있을 때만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돈이 모자라면 못 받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못 받은 금액을 낙찰자가 인수하느냐? 아닙니다. 대항력이 없으면 낙찰자 인수는 절대 없습니다. 이 부분 정말로 중요합니다. 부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임차인들의 권리를 보겠습니다. 6분의 임차인이 살고 계시는데 제가 영상 서두에서 이미 말씀드렸지만 이 6분 전부 대항력이 없습니다. 대항력이 없다는 말은 낙찰자가 인수할 보증금이 단 1원도 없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런 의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대항력이 없다면 임차인은 돈을 아예 못 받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물건은 낙찰가로 말소기준 권리부터 배당을 하고 나서도 일부 임차인에게 나눠줄 돈이 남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배당표를 보면 두 분은 보증금 전액 배당, 한 분은 일부 배당, 나머지 분들은 배당받지 못함. 이런 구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결론은 단 하나입니다. 낙찰자가 인수할 금액은 0원이다. 배당은 임차인의 권리일 뿐 낙찰자와는 상관없다. 낙찰자는 건물만 가져가면 된다. 여러분, 이 정도면 이 물건의 권리 구조가 얼마나 깔끔한지 아시겠죠? 그럼 계속해서 다음 단계인 금융 흐름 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물건을 실제로 낙찰받았을 때 여러분의 통장에서 얼마가 빠져나가고 그리고 매달 어떤 비용이 발생하는지 현실적인 금융 흐름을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계산은 낙찰가 9억 3,045만 8천원을 기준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이 건물을 낙찰받으시면 총 금액 중에서 일부는 은행이 대신 내주고 나머지는 여러분의 현금, 즉 자기 자본이 투입됩니다. 1. 은행 대출 LTV 70%. 안양은 1015대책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대출 LTV 70% 적용이 가능합니다. 9억 3,045만 8천원 70%.
은행 대출 약 6억 5,132만 원. 즉 은행이 여러분을 대신해서 약 6억 5천만 원을 내주는 구조입니다. 이 자기자본 내 현금 투입, 나머지 30%는 여러분의 현금이 들어갑니다. 9억 3,045만 8천원 30%, 자기자본 약 2억 7,913만 원. 3. 취득세 기타 비용. 다가구 주택은 개인이 취득할 때 취득세 1%, 지방교육세 0.1%가 적용됩니다. 따라서 취득세 9억 3,045만 8천원 1% 930만원, 지방교육세 930만원 0.1 93만원, 그리고 법무사 비용인지세 각종 부대 비용을 정확하게 100만원으로 잡겠습니다. 대충이 아니라 정확하게 고정비로 넣습니다. 따라서 취득 관련 총 비용은 930만원, 93만원, 100만원, 1123만원으로 낙찰자의 주머니에서 실제로 빠져나가는 돈은 총 2억 9,037만 2,438원입니다. 사총 취득원가. 이제 여러분이 실제로 움직이는 전체 금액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낙찰가 9억 3,045만 8천원, 취득 관련 비용 1,123만원, 총 9억 4,168만 8천원. 이 금액이 여러분이 이 건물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필요한 전체 취득원가입니다. 5. 매달 발생하는 비용 은행이자 4% 내 자본 기회비용 4%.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매달 얼마가 나가는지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은행 대출 이자 4%, 6억 5,132만원 4% 12개월, 217만원 월, 자기자본 기회비용 4%, 2억 7,913만원 4% 12개월, 93만원 월. 따라서 여러분이 이 물건을 보유하실 때 매달 발생하는 전체 비용은 217만원, 93만원, 310만원 월. 즉 이 건물을 보유하는 동안 매달 약 310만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취득원가 총액 9억 4,168만 8천원, 은행 대출 6억 5,132만원, 자기자본 2억 7,913만원, 취득세 기타 비용 1,123만원, 매달 이자 비용 약 310만원. 이제 이 물건을 내 손에 내 명의로 만들었을 때 소요되는 돈의 흐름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럼 이제는 이어서 이 물건을 내 명의로 만들면 과연 얼마나 많은 수익이 발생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임대 운영을 하면 어떻게 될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기준은 현재 임대된 상황을 그대로 여기에 복사해서 붙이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 여기 이 물건을 내가 낙찰받고 싶으시거나 경매로 돈을 벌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화면 아래 설명란에 있는 실전경매연구소로 연락을 주시면 성심껏 도와드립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혹시 경매 물건을 검색이나 분석을 하시다가 의문이 있으면 실전경매연구소 전화번호를 휴대폰에 입력해 두셨다가 언제든지 전화해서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 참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는 이 물건의 실제 돈 흐름, 즉 내 통장의 돈이 어떻게 쌓여가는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권리관계를 아무리 잘 봐도 마지막에 수익 구조가 명확하지 않으면 투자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 물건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왜냐하면 임차인 보증금 총액이 11억 6천만 원이나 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보증금으로 은행 빚부터 정리합니다. 여러분, 낙찰받고 소유권이 넘어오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은행 대출 상환입니다. 이 물건의 은행 대출은 정확하게 6억 5,132만 원입니다. 그래서 보증금 11억 6천에서 먼저 은행 빚 6억 5천을 딱 갚아버립니다. 그러면 남는 금액이 5억 866만 원, 정확한 숫자 5억 868만 원입니다. 두 번째, 내가 넣은 현금부터 전액 회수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돈부터 빨리 빼오는 것입니다. 이 물건을 잡기 위해 들어간 제 현금, 즉 자기 자본은 2억 9,037만 2,438원입니다. 이 금액을 방금 남은 5억 866만 원에서 그대로 빼줍니다. 그러면 소유권 이전과 동시에 제가 내 통장에서 넣었던 돈을 전부 다시 찾아옵니다. 그리고도 세 번째, 전부 회수하고도 2억 1,830만 7,562원이 남습니다. 이게 이 물건의 핵심입니다. 은행 빚 갚고 내가 넣은 돈 전부 빼고 그래도 2억 1,800만 원이 내 손에 남는 구조. 경매에서 이런 구조가 얼마나 귀한지 저는 매일 현장에서 뼈저리게 느낍니다. 네 번째, 이 잉여자금으로 월 수익을 만듭니다. 이 남은 금액 2억 1,830만 원을 신협이나 새마을금고에 넣어두면 연 4% 기준 이자는 약 873만 원, 한 달에 약 72만 원입니다. 즉, 건물을 낙찰받고 명도만 끝내면 금융사 내 계좌에 2억 1,830만을 넣어놓고 아무것도 안 해도 매달 70만 원 이상이 통장에 들어옵니다. 이것이 바로 보증금 흐름으로 만드는 패시브 수익 구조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늘 강조하지만 금융사에 넣어둔 보증금은 절대 빼서 다른 곳에 유용하면 안 됩니다. 이자만 받아 사용을 해야 합니다. 남은 보증금을 빼 다른 곳에 유용하게 되면 반드시 이 물건은 또 경매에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또 눈물 흘리는 세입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물건을 개인 명의로 취득하신 뒤 3년 동안 보유했다가 감정가 그대로 18억 1,730만 원에 매각했다고 가정하고 실제로 여러분 손에 얼마가 남는지 현실적인 세금 기준으로 다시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1총 취득원가 정리. 먼저 여러분이 이 물건을 취득하면서 실제로 들어간 전체 비용입니다. 낙찰가, 취득세, 지방교육세, 법무사 비용, 인지세, 각종 부대 비용. 이 모든 비용을 합산한 최종 총 취득원가는 9억 4,168만 8천원, 9억 4,168만 8천원 입니다. 즉 여러분이 이 건물을 내 이름으로 가져오기 위해 실제로 투입한 전체 투자 원가가 바로 9억 4,168만 8천원입니다. 이 매각가에서 취득원가를 뺀 양도차익 3년 뒤 매각가를 감정가 그대로 18억 1,730만 원, 18억 1,730만 원으로 가정하면 양도차익은 다음과 같습니다. 양도차익 매각가 총 취득원가 18억 1,730만 원, 9억 4,168만 8천원, 8억 7,561만 2천원, 8억 7,561만 2천원. 여러분, 이 금액이 바로 여러분이 이 한 건으로 벌어들인 세전이익, 즉 출발점이 되는 차익입니다. 33년 보유 장기 보유 특별공제 6% 적용. 개인이 주택이 아닌 일반 부동산을 3년 이상 보유하면 장기 보유 특별공제 6%가 적용됩니다. 따라서 장기 보유 특별공제 금액은 8억 7,561만 2천원 6%, 5,253만 6천원, 5,253만 6,720원. 이를 차감하면 과세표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과세표준 양도차익 장특공 8억 7,561만 2천원, 5,253만 6천원, 8억 2,307만 6천원, 8억 2,307만 5,280원. 즉 세금은 이 8억 2천만 원대 과세표준을 기준으로 계산하게 됩니다. 4. 양도소득세 현실적인 추정치. 이제 이 과세표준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과세표준 8억 2,307만 원 구간은 현재 세법 기준으로 기본세율 42% 구간에 해당하며 여기에 누진공제와 지방소득세 10%까지 반영하면 실제 세금은 대략 다음과 같습니다. 양도소득세, 국세, 지방소득세 약 3억 4천만 원 수준. 정확히 계산하면 3억 4천만 원 조금 넘는 숫자가 나오지만 실제 신고 과정에서 필요경비, 소액 변동 등이 있을 수 있으므로 영상에서는 약 3억 4천만 원 정도의 양도세가 나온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5. 최종 순수익 계산. 이제 여러분이 실제로 손에 쥐게 되는 최종 순수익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최종 순수익 양도차익 양도세 8억 7,561만 2천원, 약 3억 4천만 원, 약 5억 3천만 원대. 숫자로 나누어 보시면 세전 양도차익 약 8억 7,561만 원, 추정 양도소득세 약 3억 4천만 원, 세후 순수익 약 5억 3천만 원대. 즉 여러분은 이 한 건으로 세금까지 전부 반영한 뒤에도 약 5억 3천만 원 정도의 순수익을 가져가는 구조가 됩니다. 최종 결론 정리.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물건은 겉으로 보기에는 임차인도 많고 보증금도 많고 구조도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 권리관계를 뜯어보면 말소기준 권리가 깔끔하고 선순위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없으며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보증금이 단 1원도 없고 임차 보증금으로 은행 대출을 모두 상환한 뒤 내가 투입한 현금까지 전액 회수하고도 추가적인 매각 차익으로 5억 원이 넘는 세후 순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즉 권리관계는 깔끔하고 금융구조는 안전하며 수익성까지 뒷받침되는 물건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숫자를 차분히 따라오셨다면 왜 이 물건을 끝까지 공부해봐야 하는지 이제는 충분히 느끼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이 물건을 법인 명의로 취득했을 때 감정가 그대로 18억 1730만 원에 매각한다고 가정하고 실제로 얼마가 남는지 아주 쉽게 그리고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셔야 할 점은 딱 하나입니다. 법인은 취득할 때는 불리하지만 매각할 때는 유리하다. 이 구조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먼저 법인이 이 물건을 취득할 때 들어가는 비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인은 다가구 주택을 취득할 때 취득세가 개인과 완전히 다릅니다. 개인은 취득세 1.1%만 내지만 법인은 무려 12.4%의 취득세를 부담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물건의 낙찰가 기준으로 계산하면 법인은 취득 단계에서만 약 1억 1천만 원이 넘는 세금을 한 번에 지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법무사 비용, 인지세, 각종 부대 비용을 더하면 법인이 실제로 이 물건을 취득하기 위해 처음에 꺼내야 하는 현금은 개인보다 약 1억 6천만 원이나 더 많습니다. 즉 취득 단계에서는 개인보다 훨씬 불리하게 시작하는 것이 바로 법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물건을 낙찰받았을 때 임차 보증금이 총 11억 6천만 원이라는 점입니다. 이 보증금 구조는 법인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여러분, 법인이 소유권을 이전받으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은행 대출을 상환하는 일입니다. 이 물건의 대출금은 약 6억 5천만 원이기 때문에 임차 보증금에서 이 금액이 먼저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법인이 넣은 자기 돈을 회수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결과는 이렇게 됩니다. 임차 보증금에서 대출금을 모두 상환하고 나면 약 5억 원 정도가 남는데 여기서 법인이 처음에 넣었던 자기 현금 약 4억 원을 다시 빼내면 약 1억 1천만 원 정도의 보증금이 남습니다. 즉 법인은 취득 단계에서는 불리하지만 소유권 이전 후에는 자기 돈을 전부 회수하고 보증금이 약 1억 1천만 원 정도 남게 되는 구조입니다. 물론 이 보증금은 절대 뺏었으면 안 됩니다. 이자만 사용해야 하고 원금을 유용하게 되면 또다시 경매로 넘어가는 비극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점은 정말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입니다. 매각 단계에서 법인에게 실제로 남는 돈이 얼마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법인이 이 물건을 3년 동안 안정적으로 보유하고 감정가 그대로 18억 1730만 원에 매각한다고 가정하면 법인이 얻는 양도차익은 개인보다 약 1억 5천만 원 정도 적습니다. 왜냐하면 법인은 처음부터 취득세가 비싸서 취득원가 자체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법인은 여기서 개인과의 결정적 차이가 생깁니다.
바로 세금 구조입니다. 개인은 양도소득세가 적용되지만 법인은 법인세 22%만 적용됩니다. 장기 보유 특별공제도 없습니다. 세율도 단순합니다. 그래서 법인이 3년 뒤 이 물건을 매각했을 때 모든 비용을 정리하고 법인세까지 낸 뒤 지갑에 실제로 남는 순수익은 약 6억 원 정도입니다. 즉, 개인은 약 5억 3천만 원 정도가 남고 법인은 약 6억 원 정도가 남습니다. 결론은 아주 간단합니다. 취득 단계에서는 개인이 유리합니다. 매각 단계에서는 법인이 유리합니다. 전체 시나리오 기준으로는 법인이 더 많이 남습니다. 여러분, 이 물건은 취득할 때 숫자만 보면 법인은 너무 비싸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체 3년을 놓고 보면 법인이 개인보다 약 7천만 원 이상 더 많은 순수익을 남기는 구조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경매는 숫자 게임이 아닙니다. 권리관계 하나, 세금 하나, 그리고 기준권리의 순서 하나만 틀려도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왔다 갔다 하는 정말 무서운 분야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절대로 손해보지 않도록, 그리고 반드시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 이 자리에서 가장 정확한 정보만 전해드리려고 하루하루 정말 치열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경매 물건을 보다 자세히 분석하고 싶으시거나 직접 투자해보고 싶은데 조금이라도 불안하시다면 화면 아래 설명란에 적혀있는 실전경매 연구소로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저는 누구보다도 여러분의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가장 안전한 방향으로 명확하게 안내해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는 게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그 한 번의 클릭이 저희가 더 깊이 분석하고 더 정확한 정보를 준비하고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멤버십 가입은 선택이 아니라 여러분의 안전장치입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경매 분석을 하다가 막히는 부분, 대출 구조, 권리관계, 명도 절차, 그 어떤 질문이라도 바로 전화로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전화가 여러분의 수익을 지키고 수천만 원의 손실을 막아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보여드린 물건처럼 숨겨진 기회는 항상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정확하게 보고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준비된 사람뿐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 준비된 투자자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 여정을 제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